I can't win, I can't reign. I will never win this game without you, without you. I am lost, I am vain. I will never be the same without you, without you. I won't run, I won't fly, I will never make it by without you, without you. I can't rest, I can't fight, all I need is you.
유덕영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장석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지금 학부장이신 김세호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임 공대 학장님이신 이수철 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철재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양준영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 인사를
많은 교수님을 대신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사실 그 기계공학부라는 과정이 사실 교과 과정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입학 때부터 굉장히 수학, 뭐 물리학 이런 과목들을 굉장히 많이 시달리면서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우리 졸업생분들이 꿋꿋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굉장히 많이 학과나 이런 쪽에 임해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졸업식까지 연결될 수 있게 된 거를 진심으로 다시 축하드리고요. 저희 학부에서는 사실은 그 많은 교수님들의 노력 그리고 학생들의 많은 노력에 의해 가지고 타 단과대학, 타 학과와는 다르게 여러 가지 뭐 정부 사업을 많이 유치하고 많은 재정 지원 그리고 많은 여러 가지 제도적 지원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 취업률 그리고 취업의 질 향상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왔습니다. 많은 구성원들 중에서 교수님들께서 많이 특별히 그 야근 그리고 주말에도 일을 하시면서 많은 학생들 그리고 졸업생들 분들을 갖다가 지도를 하는데 많은 역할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끼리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분들께는 이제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희가 이제 취업을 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한 이후에 기업체에 찾아가서 이제 여러분들의 평을 갖다가 들어보면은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이미지는 근면성실하다, 인간성이 굉장히 좋다, 바른 자세로 여러 가지 일들을 갖다 주도적으로 한다라는 평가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쪼록 이제 사회에 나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하실 때도 이러한 그 대구대 학생들의 장점 그리고 우리만의 장점을 살려가지고 대구대학교 기계공학부는 우리 교수님들이나 재학생들도 만들어가지만 졸업생들이 바깥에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같이 만들어 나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행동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그런 부탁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오늘 학위를 취득하신 여러분들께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의 인사 그리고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큰 행운과 성취와 보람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Beautiful life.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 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내 곁에서 머물러줘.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세상에 너와 닮은 추억이 또 덩그러니 내게 남겨져 있어. 너와의 기억, 너와의 추억. It's sorrow for life, sorrow for day.
많았습니다. 그죠? 야간에 졸업하면은 졸업장이 시커멓게 나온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실제로 오늘 대표님 어떻습니까? 표시가 없다, 그죠? 예. 시커먼 것도 아니고 또 야간에 된 건 야간에 표시가 있는데 야간 표시가 전혀 없습니다. 일반 대구대학교에서 나오는 졸업장과 똑같다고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하여튼 격려하도록 하니라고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앞날을 위하고 대학원 진학이 이번에 17명 졸업 중에 11명이 대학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본인의 발전을 위하고 대학원도 학교 수업하면서도 늘 우리 교수님들께서 수고도 하셨고 여러분들 발전을 위해 많은 얘기를 했다, 그죠? 우리나라 사회나 뭐 선진국일수록 의해 보면 스펙을 더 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들어보다시피 스펙 필요 없다 소리 많이 한다, 그죠? 실제는 안 그렇잖아요. 여기 교수님들이 많은 교수님들 그런 얘기도 해줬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스펙은 필요합니다. 또 공부는 본인이 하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아무리 우수한 교수님 하더라도 공부는 여러분들 다 하는 것이고 스스로 살아가는데 뭐든지 도움이 된다면은 뭐 도둑질 빼고는 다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역시 수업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저도 직장생활 한 20년 중소기업, 대기업 다 있다고 했습니다. 공무원도 하고 그렇지. 그래서 현실에 가깝도록 또 여러분들은 낮에 일하고 밤에 와서 공부한다고 그죠? 또 저하고 또 마지막으로 싫은 소리 좀 많이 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학교 안 나온다고. 실제로 회사가 바빠서 못 나오는 경우는 제가 이해를 하고 또 학교 앞에까지 와 회사에서는 학교 간다고 오고 이런 저하고 에피소드 많았다, 그죠? 네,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첫째 제가 여러분들을 졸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된다면 졸업장도 기꺼이 우리 교수님들 다 줘야 된다고 보는데 일단 산업체 위탁교육 인정은 여러분 확실하다, 그죠? 회사에 지장을 주지 말고 학교에 오라는 뜻이다, 그죠? 그래 이해하시고 오늘 마지막 졸업식인데 아이들 축하드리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했는데 지금부터가 이제 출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2년간 수고하셨고 앞으로 이제 또 대학원도 가시고 또 직장생활도 하시면서 또 전문위탁 다시 공부를 더 하실 분들도 있는데 우리 교수님들 가르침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직장이나 앞으로 석사 계속 박사 공부할 때 교수님들께서 가르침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참석하신 우리 졸업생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을 해가지고 또 축사를 한다고 열심히 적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오늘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고 그냥 와가지고 마이크를 주시길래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융복합공학과 수업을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직접 뵐 자리는 많지는 않았는데 일단 대학원 수업할 때 그 졸업생분들이 오셔가지고 수업을 듣는데 사실 연세는 좀 많이 드셨고요. 40대, 50대 다 되신 분들이 열심히 수업을 들으시고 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학교라는 곳은 학위라는 게 별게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시간을 투자를 해야지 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2년 시간을 투자하셨고 그리고 저녁에 업무 하시다가 시간 빼가지고 힘들게 나오시면서 아마 수업을 들으시고 학위를 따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 의미가 훨씬 더 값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대학원을 가시던 아니면은 본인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하실 때도 그때 힘들게 공부했던 기억 잊지 마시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계속 많이 노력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뵙자마자 이렇게 이별이라서 정말 아쉽습니다. 평소에 이제 우리 윤학교 교수님하고 이렇게 계신 교수님께서 융복합공학과 야간에 수업도 하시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을 많이 저희들한테 또 피드백을 해주시고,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공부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항상 저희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해주셔서 충분히 이제 그 내용을 잘 알고 또 숙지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후배, 지금 3학년에 있는 후배들도 저희들이 최대한 교수님들이 지원을 하고 뭐 이렇게 할 생각으로 있고, 아마 올해는 뭐 대학원이 저희 이런 쪽에 대학원이 없어서 조금 좀 어렵고 힘든 그런 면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올해 말에는 아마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나가셔가지고 졸업하셔서 지금 졸업하셔서 다 회사에 계시니까 지금까지 하던 그 열정으로 회사 일을 하시면은 아마 대부분이 다 좋은 결실을 또 맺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뭐 여러 교수님들이 다 좋은 말씀을 드렸고 저는 오늘 졸업하는 이 인생의 새 출발이라고 이렇게 생각했으면 가장 좋겠습니다. 나이 50대 있는 사람들, 30대 있는 사람, 40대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새로운 출발을 하시고 그 다음 이제껏 기업에서 가지고 닦았던 이 기술들을 새로운 지금 학교 대학원에 11명이 가시는 분들은 새로운 이론을 정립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지금 산업전선에서 가시는 분들은 새로 한 70가정 정도는 뒤에 계시는 가족들인데 먹여 살릴 수 있는 충분한 일을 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